아니요. 내 에너지 좀 돌려줄래?
아버지!
얘들아, 소란 일으키기는 싫은데 왠지 나 죽고 있는 것 같아.
이게 무슨 일이지? 에너지를 그렇게 많이 쓰지도 않았는데.
그래, 선두콩 좀.
성격하!
고마워, 친구. 이런 더 나빠졌잖아.
오공, 왜 그러는 거야?
가슴이 아프고 숨쉬기가 힘들어.
네 발은 어때?
모르겠어. 느낄 수가 없거든. 그게 정상인가?
그러니까 오공 신장병이 도졌네.
아버지, 약은 복용했죠?
그래! 아니, 내 말은 그러긴 했지.
그렇긴 했다고. 뭐라고요? 그러면 그만 먹었다는 뜻이에요? 도대체 왜 멈췄어요?
포도 맛이었단 말이야! <laughs>
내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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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꺼
얘들아, 무슨 소리 들리잖아?
들려.
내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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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꺼.
그리고 점점 가까워지고 있는데 끔찍하게
그리고 연대적인 병 돌아왔다.
피콜로 아저씨!
난 인조인간이 올 때 일어나려고 다 지척했지. 그런데 저 녀석이 와버렸어.
잠깐, 그럼 안 다쳤다는 거예요?
아니, 그런데 더 중요한 건 내 선두콩은 어디 있었냐는 거지.
성격하!
안녕 베지타. 카카로트 이 멍청아, 뭐하는 거야?
거의 죽고 있어. 조금 도와주니까 고마워, 철친.
어서 가요, 아버지. 집으로 가서 약을 드릴게요.
아니야, 내가 할게. 솔직히 말해서 내가 여기 있으면 방해만 될 거야.
아마도.
기분 나빠하지 마요.
넌 여기 뭐하러 온 거냐? 씨발.
성격하! 성격하!
빡빡이 성두콩이나 줘!
뭐 내가 이걸 막 주는 줄 아냐? 안 그러거든?